육군 3사관학교가 엔데믹 시대를 맞아 일상 회복을 알리는 첫걸음으로 학교 개방 행사를 했습니다. 2년 6개월 만에 생도들의 가족과 친지들이 학교에 방문했는데요. 현장을 김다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비온 뒤 세찬 바람이 부는 쌀쌀한 날씨에도 자랑스러운 자녀들의 모습을 보기 위해 육군 3사관학교를 찾은 2천여 명의 사관생도 가족들. 3, 4학년 생도들이 가족들 앞에서 절도 있고 늠름한 모습으로 연병장에 들어섭니다. 이번 가족 초청 행사는 그동안 코로나19로 입학식 등 학교 주요 행사에도 자녀들을 온라인으로밖에 볼 수 없었던 가족들의 아쉬웠던 마음을 위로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코로나19 방역 지침에 따라 제한됐던 대규모 행사가 엔데믹 시대를 맞아 방역 규제가 완화되면서 육군 3사관학교가 가족 초청 행사를 개최한 겁니다. 행사는 충성의식과 훈육관과의 소통 공감의 시간, 학교 견학 순으로 진행됐으며 27기 졸업생 선배들도 이날 모교를 찾아 코로나19로 고생한 후배들을 격려했습니다.
생도들이 가슴에 큰 꿈을 안고 조국에 충성을 다하는 정예 장교로 우뚝 설 수 있도록 항상 든든한 힘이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가슴에! 조국에!
이날 고창준 학교장은 생도들의 건승을 기원하며 행사에 참석한 가족들과 생도들이 늘 가슴 뜨겁게 외치는 구호도 함께 외쳤습니다.
충성기초 훈련부터 지금까지 부모님을 공식적으로 초청할 기회가 없어서 그동안 걱정과 기대가 많으셨을 텐데 멋진 사관생도의 모습을 보여드리겠다는 다짐으로 이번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장교로서 국가와 국민의 그리고 부모님께 더 잘할 수 있다는 믿음과 자신감을 보여줘야 되겠다는 마음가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최근 일정이 워낙 바쁘고 힘들었지만 모두가 함께한 덕분에 모든 순간이 뜻있고 의미 있었습니다.
특히 충성의식에선 부모님께 보내는 영상편지와 어머님 마음제창 등 특별한 이벤트도 준비해 초청 행사에 의미를 더했습니다.
사실은 너무 초청을 받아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 현재 제 기분은 우리 야구장에 야구 구경 온 것처럼 같은 그런 흥분된 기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들 열심히 준비한 거 저희 열심히 구경하고요. 다시 한번 이렇게 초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요 생도들이 잘 돼가지고 무사히 그 교육을 마치고 자대 가지고 성공하시길 바라면서, 자, 우리 아들 건강과 우리 생도님들의 건강을 위하여 파이팅!
학교는 앞으로 정예장교를 양성하는 대한민국의 명문사관학교로 자리매김해 가족들의 성원에 보답할 방침입니다. 국방뉴스 김다연입니다.